안녕하세요, 여러분. 미국 주식 투자. 아, 정보는 많은데 뭘 봐야 할지 좀 막막할 때가 있죠?
네, 맞아요. 너무 많아서 오히려 좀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고요.
그래서 오늘은 그 미국 공인회계사가 직접 추천한 필수 무료 웹사이트 세 곳. 이걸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오, 좋은데요?
네, 여러분께서 이 정보들을 딱 가지고 어, 좀 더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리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
좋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?
좋습니다. 첫 번째로 가볼 곳은 음, 메크로트렌즈입니다. 여기는 기업의 과거, 그것도 무려 십오 년치 재무 데이터를 무료로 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.
네, 십오 년이면 정말 긴 시간이죠. 기업이 뭐랄까 좋을 때도 있고 또 안 좋을 때도 있었을 텐데 그 모든 과정을 볼 수 있는 거예요?
그렇죠. 그 긴 시간 동안의 매출이나 순이익, 자산, 부채, 뭐 현금 흐름 같은 것들요.
맞습니다. 그런 핵심 데이터를 쭉 따라가다 보면 아, 이 기업이 진짜 꾸준히 성장하는 곳인지 아니면 좀 불안정한지 그 기초 체력을 딱 파악할 수 있거든요.
근데 그런 데이터 다른 데서는 보통 유료거나 제한적으로만 보여주지 않나요?
그렇죠. 대부분은 돈을 내야 하거나 아니면 뭐 최근 몇 년치만 보여주거나 하죠. 근데 매크로 트렌즈는 이걸 무료로 그것도 십오 년치를 다 보여주니까요.
와.
게다가 이제 그 데이터를 그냥 숫자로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보기 쉬운 그래프나 차트로 시각화해서 제공하니까 어, 숫자에 좀 약하신 분들도 그 흐름을 한눈에 파악하기가 정말 좋습니다.
장기적인 관점에서 기업을 볼 때 정말 필수적이겠네요.
네, 그렇죠. 장기 투자를 생각하신다면 꼭 한번 들러봐야 할 곳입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그럼 과거 데이터를 봤으니 이제 현재로 와볼까요? 어, 시장의 큰 손들, 그러니까 뭐 워렌 버핏 같은 그런 전설적인 투자자들은 지금 뭘 하고 있을까 궁금하잖아요.
아, 네, 정말 궁금하죠.
이걸 엿볼 수 있는 곳이 바로 두 번째 사이트 데이터로마입니다. 여기서 그런 거물들의 포트폴리오를 추적할 수 있다면서요.
맞습니다. 그 미국에서는 일억 달러 이상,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한 천삼백억 원? 그 이상 운용하는 기관 투자자들은 분기마다 자기들 포트폴리오를 공개해야 하거든요. 에스이씨에 보고를 하죠.
아, 그게 십삼 에프 보고서 말씀이시죠?
네, 맞아요. 십삼 에프 보고서. 데이터로마는 바로 그 정보를 모아서 아주 보기 쉽게 정리해 놓은 곳이에요. 이것도 로그인 없이 무료로 다 볼 수 있고요.
오, 그럼 뭘 볼 수 있는 건가요? 뭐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종목이라던가?
네, 뭐 가장 많이 보유한 상위 열 개 종목, 아니면 포트폴리오 내 비중 상위 열 개 종목 이런 식으로 딱 정리가 되어 있고요. 또 특정 투자자가 최근에 어떤 종목에 좀 크게 베팅했는지 이런 것도 볼 수 있습니다.
여러 거물들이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주식 같은 것도 확인하면 아, 이게 요즘 시장에서 좀 주목받는 종목이구나, 뭐 이런 식으로 파악할 수도 있겠네요.
그렇죠. 그리고 단순히 뭘 가지고 있느냐뿐만 아니라 그 비중 변화도 볼 수 있어요.
예를 들어서 뭐 버크셔 해서웨이가 최근에 애플 비중을 좀 줄였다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요.
아, 진짜요?
네. 그러면 이제 그걸 보면서 아, 이 투자자가 이 기업에 대한 생각을 조금 바꿨나 아니면 뭐 다른 전략이 있나 이렇게 좀 엿볼 수 있는 거죠.
근데 전문가님, 이게 분기별 보고잖아요. 그러면 사실 정보가 좀 어, 뒤늦게 나오는 거 아닌가요? 실제 투자에 바로 적용하기에는 시차가 좀 있을 것 같은데.
아, 예. 아주 정확한 지적이십니다. 이게 실시간 정보는 절대 아니에요. 보고서 제출 시점과 공개 시점 사이에 이미 시간이 좀 흐른 뒤니까요.
그렇죠.
그래서 이걸 뭐 정답지처럼 보고 그대로 따라 사거나 팔거나 이렇게 접근하면 좀 위험할 수 있고요. 그보다는 일종의 참고서로 활용하는 거죠.
참고서요?
네. 예를 들어서 내가 좋게 보고 있는 종목이 있는데 어, 보니까 워렌 버핏도 이걸 많이 가지고 있네? 이러면 내 생각에 좀 더 확신을 가질 수도 있고 혹은 반대로 내가 전혀 몰랐던 종목인데 유명한 투자자들이 많이들 담고 있다.
아하.
이러면 어? 이 종목 뭐지? 하고 한번 공부해볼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. 시장의 어떤 큰 흐름이나 관심사를 읽는 용도로 보는 거죠. 시차는 당연히 감안해야 하고요.
그렇군요. 실시간 정보는 아니지만 그 거물들의 생각의 방향이나 시장 트렌드를 읽는 중요한 힌트가 될 수 있다. 이런 말씀이시네요.
바로 그겁니다.
좋습니다. 자, 그럼 과거 데이터로 기업 펀더멘털을 보고 현재 시장 참여자들의 움직임도 봤어요. 그럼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이 필요하겠죠. 바로 깊이 있는 분석과 전략.
그렇죠. 이제 좀 더 깊게 들어가야죠.
세 번째 추천 사이트는 밸류 인베스터스 클럽, 줄여서 브이아이씨라고 부르는데요. 여기는 그 유명한 가치 투자자 조엘 그린블랫이 설립한 곳이라고 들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이름 그대로 정말 실력 있는 가치 투자자들이 모여서 어, 기업 분석이나 투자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그런 커뮤니티 사이트예요.
커뮤니티인데 여기가 좀 특별하다면서요?
네. 핵심은 뭐랄까, 그 퀄리티, 질입니다. 아무나 글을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글을 작성하는 회원이 되려면 심사를 통과해야 하는데 그 통과율이 십 퍼센트가 채 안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.
와, 십 퍼센트 미만이요? 엄청 까다롭네요.
네. 그만큼 정말 수준 높고 검증된 분석 자료들만 올라온다는 뜻이죠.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?
뭔가요?
그렇게 엄선된 글들을 읽는 건 그냥 무료 회원가입만 하면 누구나 가능하다는 겁니다.
아, 정말요? 쓰기는 어려운데 읽는 건 무료다.
네, 그렇죠. 그래서 매달 최고의 분석글에는 상금도 주어주고요. 그 아이디어 탭에 가보면 실제 수상작들을 포함해서 정말 다양한 기업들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글들을 볼 수 있습니다.
저도 예전에 여기서 어떤 글을 우연히 봤는데 와, 정말 제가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관점에서 기업을 분석하더라고요. 논리도 탄탄하고.
맞아요. 이게 그냥 뭐 이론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 투자 경험을 바탕으로 한 그런 통찰력이 담긴 글들이 많거든요.
그래서 특히 좀 저평가된 가치주를 찾고 싶거나 아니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투자 아이디어가 정말 괜찮은 건지 한번 점검해보고 싶을 때 이곳의 분석들을 참고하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.
네.
뭐랄까 굉장히 수준 높은 스터디 그룹에 참여하는 그런 느낌이죠.
와, 정말 강력한 도구들이네요. 자, 그럼 오늘 이야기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? 여러분의 미국 주식 분석 toolkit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.
네.
첫 번째는 기업의 과거 십오 년 데이터를 통해 기초 체력을 분석하는 메크로트렌즈.
네, 과거를 보는 눈이죠.
두 번째는 워렌 버핏 같은 시장 큰 손들의 현재 움직임을 추적하는 데이터로마.
현재 시장의 맥박을 짚는 거고요.
그리고 세 번째는 실력 있는 가치 투자자들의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만의 전략을 다듬을 수 있는 밸류인베스터즈클럽, 브이아이씨.
네, 미래를 위한 통찰력을 얻는 곳입니다.
과거, 현재, 그리고 미래를 위한 통찰력까지 이 세 가지 도구가 각기 다른 관점을 제공하네요.
맞습니다. 그래서 이 세 사이트의 정보를 단순히 따로따로 보는 게 아니라 좀 종합적으로 활용하시는 게 중요해요. 그렇게 하신다면 분명 여러분의 미국 주식 분석 능력이나 의사결정 수준을 한 단계 어, 더 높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정보를 모으는 걸 넘어서 이걸 연결하고 해석하는 능력을 키우는 게 핵심이겠네요.
네, 바로 그겁니다.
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
네, 어떤 질문인가요?
오늘 살펴본 이 세 가지 관점, 그러니까 기업의 장기적인 데이터, 시장 큰 손들의 움직임, 그리고 심층적인 가치 분석, 이 모든 것을 여러분의 투자 과정에 통합한다면 여러분의 다음번 투자 선택은 과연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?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